네, 2016년 TRUMP 선거 캠프와 러시아 측 간의 내통 의혹을 둘러싼 러시아 스캔들 사건의 양대 축인 공모와 사법방해 의혹에 면죄부를 준 윌리엄 바 신임 법무장관이 제출한 뮬러 특검 보고서 요약본과 관련해 뮬러 특검이 항의 서한을 보내 그 왜곡 논란을 제기하자 이 파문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. 관련 소식 좀 정리해드립니다. 네, TRUMP 대통령이 뮬러 특검 보고서가 발표되기 전 자신의 심복 윌리엄 바를 신임 법무장관으로 앉혔습니다. 이어 바 장관이 뮬러 특검 결과 보고서라며 요약본을 의회에 제출했고 그 이후 뮬러 특검이 바 장관으로 서한을 보내 당신이 의회에 보낸 요약본은 수사 결과의 맥락과 성격 그리고 그 실체를 완전히 담아내지 못했다며 이로 인해 국민들의 혼란이 빚어지고 있다는 내용의 항의 서한이 공개된 것입니다. 자, 결국 TRUMP 대통령의 심복 바 장관이 일방적으로 뮬러 특검 요약본을 왜곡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오늘 상원 법사위 청문회에서도 이 문제가 쟁점으로 부상했습니다. 자, 뮬러 특검의 요약본 이후 제출된 편집본도 문제가 됐습니다. 뮬러 특검의 해임 시도와 코미 연방수사국장을 해임해 러시아 스캔들 수사를 막기 위한 시도, 그리고 세션스 전 법무장관을 압박해 특검 수사 지휘권을 포기하게 한 것, 그리고 위키리크스와 접촉해 2016년 힐러리에 대응한 것 등 TRUMP 대통령의 사법방해 사례들이 잇따라 터진 것입니다. 이에 TRUMP 대통령은 공모는 없었다며 민주당 진영 등을 향해 거듭 반박에 나서며 수세 국면을 탈피하고 있습니다.